안녕하세요. 의정부 포천에 위치하고 있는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이제 무인생 이십삼 세. 노력의 결실을 보지를 못하니까 마음이 좀 공허할 거예요. 근데 이 공허한 마음을 달래기에는 주변에 사람이 이렇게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돼요. 그냥 그런 젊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나한테 있는 그런 장점들을 스스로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기분 좋을 때는 혼자서 그냥 큰 노래방에 가서 노래도 부르고 뭐 춤도 추고 이렇게 하면서 스스로 위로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유혹에 쉽게 빠지는 나이잖아요. 근데 요게 또 특히 이 무인생 이분들은 유혹이 좀 약해요. 어, 유혹이 약하니까 잘 뿌리치고 내 자신을 굳건하게. <laughs>
귀가 좀 얇으시.
삼십오 세 병인생. 이제 의도치 않게 많은 사람들을 이제 만나고 도움을 받게 돼요. 이제 같이 동업이라고 해야 되죠. 동업식으로 나가는 것도 괜찮고. 근데 이게 초반에 용두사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냥 막 으쌰으쌰 의욕이 넘쳐요. 넘치는데 점점 갈수록 조금 음, 서로 간에 이제 좀 의견 대립이라든가 이제 이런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면은 이분들은 훗날을 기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냥 내년 초에 그냥 뭔가 다 뭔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훗날을 기약을 하시고 어떤 결정을 봐야 될 그런 일이 생긴다 그러면 이게 신중하지 못하고 순간의 어, 생각으로 딱 결정을 해버리다 보면 그게 나한테 크게 역으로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호랑이띠 분들이 이게 문서가 이렇게 썩 좋게 작용하지가 않거든요. 어, 물론 달을 봐야 되겠지만 예, 그런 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칠 세 갑인생. 이게 그동안은 참 힘들었을 거예요. 우리 갑인생 분들. 이제 빛을 본다고 보시면 돼요. 나를 몰라줬던 분들이 나를 이제 슬슬 알아보기 시작을 하고, 내 능력을 무시하고 등을 돌렸던 분들이 능력 괜찮네? 인정받으려, 인정받기 시작을 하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분들이 이제 허세가 있어요. 절대 이분들한테 제일 취약한 약점이 허세를 부리시면 안 되고, 그리고 좀 겸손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주변의 도움도 받고 그리고 금전운도 좀 좋게 흐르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다 내 거를 만들 수가 있어요. 관재가 있잖아요. 예, 사십칠 세 분들이 관재수가 조금 이게 있어요. 이게 조심해야 될 거는 관재수니까 이 관재가 걸리지 않게 하려면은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뭐 살면서 신중하지 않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뭐든지 신중하셔야 좋을 것 같아요. 교통법규 잘 지키셔야 돼요. <laughs> 이분들은 이제 초에는 뭔가 이게 들썩들썩 하기는 해요. 될 것 같아, 뭔가 될 것 같아 가지고 마음이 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분들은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남을 이용하려 들려고 하면은 오히려 나한테 역풍을 맞을 수가 있어요. 진실되고 참되게 무슨 일을 하든지 추진을 하셔야 돼요. 법에 어긋나지 않도록 이렇게 추진을 하셔야지 나중에 그런 역풍을 맞는 걸 피하실 수가 있어요. 제일 좋은 건 진실됨인 거죠. 그리고 겸손하시는 것도 좋고. 구대 운이다 보니까 어, 구대 운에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다음에 넘어가잖아요. 이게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그런 기복이 있어요. 그리고 기운이 훅 떨어질 수가 있고 어떤 분들은 훅 올라갈 수 있는데 우리 호랑이띠들은 몸이 아플 수가 있으니까 이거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가정의 경사가 예사롭지 않은 그런 운, 새로운 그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식분들 결혼시켰다 하시면 손주분들을 보실 수 있고, 그러니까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서 집안이 웃음꽃이 만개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다른 거 힘든 거 어려운 거 다 빼고서라도 일단 가화만사성이라 집안이 행복해야 무슨 만사가 잘 되니까 내 집안에 웃음꽃이 만개를 하다 보면 나가서도 힘을, 힘이 되고 사람들 앞에서도 정말 좋은 기운을 줄 수 있고, 이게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꽤 이게 상승폭이 올라가고 그리고 기분 좋고 인생은 살만하다, 그런 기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칠 세 분들은 올해 운이 좋게 흐르니까 더 힘이 있게 와시 화이팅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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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와시 화이팅.
다시. 어, 사십칠 세 갑인생 분들은 올해 운이 굉장히 상승되는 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분발하시고 화이팅 하세요.